안녕하세요. 당뇨스쿨 장효두 한의사입니다. 당뇨인 분들 중에서는 발이 저리거나 감각이 둔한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발에 상처가 생긴다면 생각보다 빠르게 괴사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왜 이런 일이 생기는지, 그리고 괴사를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우선 왜 상처가 생기면 괴사로 이어질까요? 당뇨가 오래되면 혈당이 높아지면서 신경과 혈관이 동시에 망가집니다. 먼저 신경이 손상되면 발의 감각이 둔해져서 상처가 나도 통증을 거의 느끼지 못합니다. 피부가 벗겨지거나 물집이 생겨도 그냥 좀 거칠다 정도로만 느끼는 경우도 많죠. 문제는 혈관 손상입니다. 혈당이 높아지면 혈액 속 당이 혈관벽에 염증과 찌꺼기를 쌓이게 만들어 혈류가 약해지고 산소 공급이 떨어집니다. 그 결과 상처 회복이 느려지고 감염이 쉽게 퍼집니다. 이 두 가지가 겹치면 작은 상처 하나가 살이 파이는 궤양으로 진행되고 조직 괴사로 발전합니다. 실제로 당뇨발 환자 중 상당수는 작은 티눈, 물집 하나에서 시작해서 며칠 만에 괴사로 악화되기도 합니다. 아프지 않다고 방치하다가 감염이 번지고 결국 절단 수술까지 이어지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괴사는 이렇게 진행됩니다. 1단계 피부 손상 및 감염이 생기고요. 2단계 살이 패이는 현상인 궤양이 나타납니다. 3단계 감염이 깊어지면서 조직 괴사로 이어지고 피부가 검게 변하면서 냄새가 나기도 합니다. 1단계에서 3단계까지 급격하게 진행되는 경우가 많고 단계가 넘어갈수록 치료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상처가 생긴다면 하루빨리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단순히 연고를 바르거나 밴드를 붙이는 수준으로는 부족합니다. 그렇다면 괴사를 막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기본적인 혈당 관리는 필수입니다. 모든 당뇨 합병증의 시작은 결국 혈당 조절 실패에서 출발합니다. 혈당이 높아지면 혈관에서 흔히 당독소라고 불리는 최종 당화산물이 쌓이면서 신경과 혈관벽을 함께 손상시킵니다. 그 결과 혈류가 줄고 상처 회복이 느려지며 감염이 쉽게 퍼집니다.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면 이런 악순환을 끊을 수 있습니다. 당화혈색소 기준으로 6.5% 이하를 목표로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고혈압, 고지혈증, 흡연에서도 벗어나야 합니다. 이미 한번 당뇨를 진단받으신 분들은 혈당만 잘 관리한다고 해서 합병증의 위험에서 완전하게 벗어날 순 없습니다. 혈관이 망가지게 되는 또 다른 이유가 바로 혈압과 콜레스테롤 그리고 흡연인데요. 당뇨가 있으면 혈관이 이미 손상된 상태라서 여기에 혈압이 높거나 콜레스테롤이 많으면 혈관벽에 미세염증이 더 쉽게 생깁니다. 이 과정이 반복되면 혈관이 좁아지고 말초혈류가 약해져서 괴사가 잘 생깁니다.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은 혈당 관리도 힘든데 혈압 고지혈증까지 언제 다 관리하냐고 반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혈당, 혈압, 고지혈증을 좋아지게 하는 생활습관은 대동소이합니다. 혈당, 혈압, 고지혈증 모두 좋아지게 하는 방법에는 크게 네 가지 방법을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우선 거꾸로 식사법입니다. 단백질과 채소를 먼저 먹고 밥이나 빵 같은 탄수화물은 마지막에 드세요. 이 순서만 바꿔도 식후 혈당 상승이 완화되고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됩니다. 혈당뿐만 아니라 콜레스테롤 수치와 혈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그 다음은 하체 위주 운동입니다. 하루 30분 이상 걷기, 계단 오르기, 자전거 타기처럼 다리 근육을 자극하는 운동은 혈류를 개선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혈당이 높을수록 근육의 에너지를 잘 쓰지 못하는데 꾸준한 하체 운동은 이 대사 기능을 회복시켜서 혈당, 혈압, 지질 모두를 안정시켜줍니다. 그 다음은 7시간 이상의 숙면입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증가하고 그 결과 혈당이 오르고 인슐린 저항성이 나빠집니다. 충분히 자면 자율신경 균형이 회복되어 혈압과 콜레스테롤도 함께 개선됩니다. 마지막으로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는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숨은 원인 중 하나입니다. 규칙적인 호흡, 가벼운 산책, 취미생활을 통해서 긴장을 풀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음이 안정되어야 혈압과 혈당도 함께 안정됩니다. 또한 당뇨인들은 흡연은 절대 금물인데요. 담배 속 니코틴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액 속 산소량을 떨어뜨려서 상처 회복을 지연시키며 결국 괴사 위험을 몇 배로 높입니다. 담배를 피우면서 혈관 건강을 지키는 방법은 없습니다. 금연하는 것이 병원에서 적극적으로 치료를 받는 것보다 더 강력한 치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당뇨 진단을 받았는데 발이 저리거나 괴사를 적극적으로 예방하고 싶으신 분들은 한약 처방을 권해드립니다. 한의원에서는 혈당 조절 정도, 혈관 상태, 감각 이상의 정도 등 개인의 상태에 맞춰서 한약을 처방합니다. 한약이 당뇨발 치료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한약이 당뇨병성 족부 궤양 치료에 미치는 효과를 평가한 연구인데요. 기존에 이루어진 연구의 결론을 종합한 연구입니다. 분석 결과 기존 치료만 받은 비교 그룹에 비해서 한약 치료를 병행한 그룹이 기존 치료 대비 약 2배의 치료율을 보인 것으로 결론 났습니다. 우선 혈당, 혈압, 고지혈증, 금연 4가지 열심히 지켜주시고요. 그런데도 발이 저린 분들, 괴사가 생길까 걱정인 분들, 혹은 이미 괴사가 생긴 분들은 한의학적 치료를 고려해보세요. 한의학적 치료는 단순 말초신경병증뿐만 아니라 발괴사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한의학적 치료에 대해 상담이 필요하시거나 진료를 원하신다면 1644-5178로 문의주세요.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3줄 요약하겠습니다. 첫째, 발저림은 괴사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 신호이다. 둘째, 발이 저린 경우 혈당, 혈압, 고지혈증, 금연관리 4가지가 괴사 예방의 핵심이다. 셋째, 적극적인 예방과 치료를 원하는 경우 한약 처방이 도움이 된다. 추가로 당뇨스쿨에서 당뇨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당뇨 편지를 무료로 발송해드리고 있는데요. 관련 내용을 정리해서 매일 아침 9시에 7일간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ARS 1877-8125로 전화를 걸어 전화 한 통으로도 간단하게 신청하실 수 있고요. 아래에 있는 고정 댓글을 눌러 신청하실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당뇨스쿨에 매주 3개씩 업로드되는 당뇨스쿨 영상 꼼꼼히 챙겨보기 힘드셨죠? 영상들 요약해서 카톡으로 보내드릴게요. 카카오톡에 당뇨스쿨이라고 검색해서 친구 추가해주세요. 주 3회 업로드되는 영상과 월별 최신 뉴스, 당뇨인을 위한 제품 및 할인 정보 등을 매주 카톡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지금 바로 카톡 친구 추가해주세요. 감사합니다.